아, 근데 빨래가 근데 동선 짜기가 쉬워가지고.
동선 짤 줄 알아요?
아니요. 아,
그 어디 팀
아니, 저번에 여기 알칸타라인데 여기까지 갔다니까요. 1번까지.
근데
프로팀 중에 어디가 빨래 3명에 여기 한 명 가가지고 하지 않아요? 어디 SKT인가?
아니. 월클? 아닌데?
관심 없고요.
아, 까먹었다.
젠지 렘마만 알면 돼요. 근데 젠지 렘마 모르고요.
여기, 백화점.
아, 맞아.
DTN 몬테.
아, 집중하세요. 꼬리
1번 같이
집중하고 있잖아요.
체크하라고요.
내릴게요.
그런데 집중해도 못 하잖아요, 그쪽은.
집중해야 돼요.
<laughs> 엠파씨 파이팅.
네? 파이팅.
조금 배그 프로 하실 건데 뭐 하세요? 좀 오버워치 프로 할 거기 때문에 파이팅.
<laughs>
<laughs>
개새끼.
<laughs>
아,
동선에 있네요.
아, 진짜 배그 해야 되나? 어, 진짜.
얘네도 빨래 가나 본데?
어? 대박.
몬테 쌉 가는?
몬테 몬테 들어가요 얘네.
아, 계속 봐봐. 아, 문제가 아니고.
아, 몬테 간다, 몬테 간다. 아레 피트.
저 방지씨 왜 이렇게 진동을.
누구야, 이거?
아, 진동 꺼.
혹시
아, 누구 전화 왔어, 누구한테.
자기인가요?
안 받고요. 여친 없고요. 이놈아.
아니요. 그 기구인가요, 기구.
아니.
고고.
<laughs>
예, 발레 걸쳐요.
네, 저희 빨리 빨리 가야 돼요, 죄송한데?
오, 보고 오셨네.
야, 엠파 우리 짤 돌잖아. 차고 해가지고 하나.
하세요, 이거.
그래, 짤 돌자.
성당이랑 거기까지.
아니, 차를 구하라고요.
아, 뒤쪽이 없었다고요.
어디 짤 도신다고요?
L4 여기, 이쪽, 이쪽.
저희는 요쪽 짤 돌게요.
어,
아, 네, 확인.
<clears throat> 우리가 요쪽 짤 먹고 있죠. 저분들이 3번 짤 먹고.
오케이, 오케이. 차 좀 구하자, 일단.
600 기머리!
텐션 무엇?
템을 저렇게 맛있게 드시는데.
야, 나 고정차 가지러 가자.
오, 아시네요?
에?
아시네요?
알죠. 공부 좀 했죠.
3번 핑 있어요, 근데.
<laughs>
아, 그래서 지금 가고 있잖아요.
네. 예, 버기 내가 탈게.
뭐, 이버기?
어.
아.
아, 스카 풀파스 기머리!
아유, 씨발, 이 버기 말고 저 버기 타야겠어요. 개새끼, 아.
<laughs> 나 이거 탈게. 어, 아니, 타, 타, 타. 저거 타. 아, 뭐야.
저 고정님 타라고요, 이씨.
<laughs> 아, 알았어.
아, 진짜.
아, 진짜 이게 레전드네 진짜.
<laughs> 나 여기 탈게.
아, 800 기머리!
야, 여기 팩트 있어.
6배 드릴게요. 태군님 여기 6배 드릴게요.
어? 썬더님
아, 네. 이따가 받아갈게요.
썬더님 뭐 하시지?
형님들 6배 하나 더 남아요.
저요.
킵해주세요.
아니 제 거라니까 뭔 킵이에요.
<laughs>
자꾸 화나게 하시네.
아, 개웃기네, 진짜.
웃겨요? 스크림 장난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배그 프로 못하죠.
죄송합니다.
아. <laughs>
바빠 새끼는 메테오랑 게임 해야 돼.
개웃기네. 저는 제 지인분들한테 다 배그 프로, 어? 배그 프로 하시나? 아, 그래가지고 배그 프로 못하지 이지라고 존나 가야겠다.
<laughs>
저는 오버워치 할 거기 때문에.
<laughs>
그러다가 한 1개월 뒤에 돌아오죠. 알고 있어요, 다.
하하. 아니 진짜 그럴 것 같기도 해.
진짜예요. 하다가 아, 나 씨발 못 처먹겠어 이러고 무조건 돌아온다고요.
죄송한데 제 미래를 봤는데 아 진짜 배그로 약간 좀 나중을 생각한다? 아 진짜 답 없어요.
맞긴 해.
배그 돈도 안 주잖아요. 제가 그런 것까지 다 생각했는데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요번에 진짜 가면은 진짜 제가 볼 때 안 돌아와요.
미래까지 보시네요.
당연히 미래까지 봐야죠 그럼.
저 템창에 지금 님들 거밖에 없거든요. 빨리 와주세요.
파이팅.
아, 스르륵 쓰고 싶은데.
스르륵 있는데 여기.
갖고 오세요, 저 미님.
저도 미인인데.
아, 좀.
나 구상 좀 필요.
에.
구상이 없다.
나도 없어. 아, 이거 먹으라도 되나?
뭘?
1번? 1번 가지 말까, 그냥?
아 1번은 좀 아니야.
일본은 왜 먹어? 어차피 자기장 이쪽으로 뜰 것 같은데.
아니 애초에 저기 많이 박아가지고 니 혼자 있으면 위험해.
맞아, 맞아.
그리고 애초에 저기 거기 있을 거야 이미 사람. 웬만해서 몬테가 이미 먹어놨을 거야.
몬테들이나 추마가 없겠다.
배율도 필요하고요.
저 6배 먹었어요.
저,
네.
다른 분 드시면 될 듯.
다 그럼 다, 뭘 벌어요?
버릴게요.
그래봤자 그쪽 못 버리는데 저희 두 명 다 필요한. <laughs> 수고해요.
아,
3번 핑 먹어놔야겠다.
하긴 전 4번 능에서 시야 좀 딸게요.
3번 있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없을 거예요. 템포 좀 늦긴 한데.
약간 필요, 약간.
와 씨발.
있어?
3번 쪽에서 총소리 들리는 것 같아.
맞고요.
스르륵 혹시 어디에 남는지 아시나요?
개머리판 필요해요, 개머리판.
네?
스르륵이요.
아, 스르륵 저희 집에 있어요.
아, 네. 너무 DMR이 안 떠가지고.
저 미니도 있어요.
지금 AR이 AK밖에 없어서 스르륵 써야 될 것 같아요.
아씨. 야, 차 굴러간다. 좆됐다.
<clears throat> 엠파시 여기 기억하시나요? 제가 있는데.
어디요? 왜요?
여기 대회 보셨으면 어디 팀끼리 싸웠는지 아실 텐데.
죄송해요. 안 봤나봐요. <laughs>
왜 대회를 안 보시지? 그래가지고 프로 하겠어요?
죄송합니다.
아, 나 바빠시.
거기 아니에요? 미디어 브릿지랑 거기 싸운데?
네, 어디죠?
쿼드로 아니었나?
웃기고 자빠졌네.
아, 잠깐만, 누구였지?
어디죠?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아, 잠깐만, 누구였지?
<laughs> 네.
바로 인터넷 검색한다지.
아니, 검색 안 해.
방송 다시 보기 보시지 마시고요.
아니요, 안 해요, 씨발, 안 해요.
<laughs>
누구였지, 씨발? 생각이 깊어지면은 더 없다고요.
팀
일단 빨간 팀 아니었나요?
네. 네, 맞아요.
그치.
그리핀 레드 새끼야.
레드?
뭔 개소리세요.
레드?
아니.
아니야. VS인가요?
지랄하고 계세요. 아이,
아, 누군지 기억은 나. T1, T1!
뭔 개, 라베가요, 라베가.
아, 까먹었네. 어제 미디어 브릿지는 마셨잖아요.
그거 맞추네.
오!
제가 그래서 잠을 안 자가지고.
아, 그러면은 3번 핑은?
아, 씨발, 여기 젠지.
4번님 6배 드릴게요.
예.
젠지랑 누구 싸웠잖아.
밑에다가 내렸어요.
네, 맞아요. 그쪽이야, 방금 말했는데.
네.
젠지랑 여기 막 계속 1번 핑 계속 올라와가지고.
스르륵 어딨지?
맞아, 맞아.
스릉 여기 없던데?
야, 6배 좀, 6배 좀.
어? 스르륵 여기 없다고요?
네.
개소리야, 6, 3번, 아니, 거기 있다니까요. 3번.
아, 있어?
제가 털어요. T1이요, T1. 거기가 이제 SKT랑 싸우고.
맞아, 저기 SKT랑 젠지. 싸우다가 갑자기 뒤에서 포스 올라가다가지고 두드려 맞았어요. 이 개판 남나요?
그리고,
야, 엠파 600.
네, 안에 개판 있어요.
6배 받았어.
치크 패드 쓰실래요? 치크 패드?
3번 핑 가세요, 3번 핑.
패드 있어요. 미라도 사운드 305방향에.
야, 미라 사운드. 1번, 1번, 1번. 이거 올라가 보자, 형님.
이거 진짜 안 보이는데?
아, 미라도 사운드 확인.
형님 올라가 보자, 이거. 올라가서 한번 잡아볼게, 이거.
멈췄어? 아, 아니다.
아,
간다. 간다, 간다.
이거 혼자예요, 지금.
확인했고.
지금 3번
얘 쭉 빠진 것 같은데? 야, 도로 따라 빠졌다.
1번으로 한다.
핑 보자, 3번 핑. 우리 앞으로 가야 되니까.
확인.
치크 패드 쓰실래요, 치크 패드?
제가 치크 패드 있어요.
응? 내 차 어디 갔노?
일단 초콜릿 집은 안 보이거든?
3번 들어가도 돼요?
초콜릿 집은 안 보여요.
아니요, 아니요. 아직이요.
체크되면 알려주세요. 바로 제가 들어갈게요.
우리 제 차 가져가시죠? 여기 있네.
그거 하나 남아요.
들어가도 될 듯?
이 차 소리 계속 나오고 4번.
네, 확인이요. 4번 확인했어요. 이거 3번 빨리 먹어놓고서 봐드릴게요. 이쪽으로 붙는 거 조심.
아니다, 3번 있다, 3번
2번.
저도 그쪽으로 땡길게요.
있다. 갈집 2층.
마창 깔 거야?
네, 이거 차 못 살림.
갈집 2층.
2층 확인이요. One hit, two hit.
갈집에 2명 있어, 돌집 2명.
네, 2층 two hit.
나 갈집 붙음.
확인.
응.
갈집 계단 쪽에 하나 있어요.
봐줘요, 봐줘요. 나도 볼게.
2층만 보는 중. 1층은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얘 팀 빼고 본다, 빼고 본다.
확인.
빼고보는 거 봐볼게.
저도 밀어도 봄 이제.
저도 미라도 봄.
어.
돌집 차고 쪽.
돌집 봐줘, 돌집. 내가 기다려 볼 테니까.
3번 핑 있어, 3번 핑.
One hit. 차고집 one hit.
왼쪽 더 돌림 저.
확인.
나 오른쪽. 미라도 어디서 있는지 핑 좀.
차고집이래요.
3번 핑, 3번 핑. 그쪽 사운드였어.
확인했어.
차고 밖으로 도는 모션. 미라도 다시 사는 것 같은데?
이거 갈집 방 안에 있거든. 한놈 확인.
미라도 쪽.
미라도 싸줘봐, 나도 쏘게.
기다려. 차고집으로 다시 들어갔고.
저 왼쪽 붙이는 중.
확인.
조금만 천천히 해요.
지금 끝까지 봐드릴게요.
돌집, 돌집.
네. 감자 하나 넣을게요.
확인.
뒤로 빠지는 거 봐줌.
확인, 확인.
아니, 차고집 안에 있어, 차고집 안에.
하나 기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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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 찍었어요.
내 쪽 2명, 내 쪽 2명. 내 쪽 봐줘야 돼.
확인, 확인. 3번님 맞죠?
예.
2층, 2층.
2층 따라 붙을게요.
확인.
한 명 기절.
Nice.
나이스. 빨리.
갈집 2층에 더 있을 거야. 엠파 혼자야, 혼자야, 혼자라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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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여기 있다.
1층에 있다.
뭐야.
아, 1층, 1층.
Nice.
나이스.
끝, 끝, 끝.
나이스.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그 다음에 1번 있었다, 1번.
1번 확인.
아, 안 돼요.
누군지 아세요? 저 누군지 아세요? 저 메테오인데? <laughs>
<laughs>
아, 야. 이발.
이거 1번 시야 따러 가기에는 오바인데.
확인.
나이스 8배.
보려면 2번으로 들어가야 돼.
차 좀 땡길게요.
네, 저 M4랑 미니로 바꿀게요.
야, 잠만, 여기 바로 위에 있다. 4번.
나 93종, 93종.
나왔어? 오케이, 확인.
4번 확인.
저 봐야 돼.
너 혼자다, 지원아.
야, 나 빠지나 봐줘.
빠진다.
이거, 아까 대충 봤긴 했는데, 아래 창고 안 보였거든요.
아래 창고요?
네, 3번 핑.
3번 핑.
뭐야, 왜 안 되나, 밖으로.
여기 혹시 이뚝 남는 거 있나요?
전 안 남아요.
나 구상 필요?
하나?
구상 한 개?
이거 나 그러면 지금 4번 핑 먼저 들어가 볼게.
구상 이거 갈집 2층 시체에 있을걸? 하나? 하나 먹고 내가 좀 이따 줄게. 나 우리
저도 이제 차 끌고 같이 붙을게요.
우리 뒷동선 조심하고.
천천히 해도 되니까 시야 따생.
아까
아, 네, 확인, 확인.
봐줘.
어, 뭐야?
구상 먹었어?
간다고?
차 끌고 제가 그럼 2번에서 쉬었담.
미라도 타볼게, 미라도.
아, 유정집 있다 3번 핑.
이거 아까 4번 넘어있던 애들 살짝 진행했거든요. 능선 따라서. 저 차 소리 겹쳐요.
오케이. 차고까지 가도 돼.
확인.
창고까지 가도 되고.
4번 능선 써낸돈하고.
아까 없었는데.
가자, 이번 가자.
능선 위에 봐줄 수 있어.
이번님 가자.
이제 안 보고 있고 능선이.
하나예요.
이번님 가야 돼. 가나? 가야 돼, 가야 돼요.
태고는 빠지대.
네, 빠지는 중. 네, 서클 잠겨야 됨.
내가 봐줄게.
자, 압박해, 원대에서.
확인.
이거 몬테 4번 쪽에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싸운다.
아,
지금 1번, 3번 다 있는 거죠?
네.
오토바이 소리?
네, 확인.
3번 핑.
바로 능선 우리 바로 아래.
어, 맞아. 어디 가지?
갈비뼈 비었어요?
쟤 리드 샷 맞고 쭉 돌았어. 갈집이요? 어디 갈집이요?
나 이 창고에서 박는 거
갈비뼈요, 갈비뼈.
아, 잠시만요.
갈비뼈는 여기서 안 따이나? 안 따이네.
갈비뼈 근데 좀 위험함.
네, 저기 정확히 어떻게 있나 봐서 진행할 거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끌고 온 차 어차피 반피라 못 쓸 것 같거든요.
네, 4번 쪽 총소리.
4번 확인해놨어요.
4번 능선 넘어서 싸운다.
저거 유령집에서 밖에 있는 애들 저희 콜샷 하면 될 것 같은데? 40방향 쪽.
있는데.
나이스.
서클 한번 걸치.
몬테 갈래?
저거 보임? 40방향? 밖에 있는, 아, 쏜다.
확인, 확인.
바비.
이거 2층에도 있어. 유령집 2층.
확인, 확인.
다른 쪽에서 샷 맞고.
차 미리 안쪽에다가 들여놔야 돼요.
3번 핑 2층?
확인.
2층 2층.
아, 죄송,
아, 전 이거 4번 쪽 볼게요.
반피인 차 어디 있어요?
그거 지금 검정색 트럭이요.
아, 미라도죠.
아니요, 트럭이에요.
미라 풀피야.
반피.
아, 좋아.
검정색 트럭이 반피예요.
우리 쪽으로 올 건데 4번 애들.
네, 이거 이번 자리 잡고서 넘어올 수도 있어요.
몬타 볼게.
당시 2층에서 내미는 것만 계속 봐줄래?
지금 4번에 있고.
4번 확인했어요.
지금 4번 이동한다. 우리 도로 탈 거야.
1번님 어디에서 맞으신 거예요?
3번.
3번 핑 확인.
못 빠져, 3번.
얘네 4번까지 박은 것 같아. 4번 주의 조심.
확인 확인.
차 튀어나온다. 아, 세웠다. 4번 세웠고.
4번 컨테이너 쪽 트위트.
똥 맞고도 가만히 있네. 아, 더워.
뭐 어디에 쏘는 거야? 주유소 쪽인가?
몬테 좀 넓게 먹고 있나 보네. 아니, 넓게는 아닌데 좀 따로따로 먹고 있네. 스플릿 아니. 와,
4번 쪽 연막 펴졌어요.
확인. 유령집 왼쪽 집.
네. 차 타고 나와요. 4번 애들.
확인.
홀로 들어갔어.
오른쪽 1층에도 있고.
어디 걸려요? 3번 핑?
여기 2번 쪽으로 해가지고 들어가는 것까지만 보였어요. 그 다음부터 못 봤어요.
이런 게 트위터?
유령집 1층 1 1 2 M24.
그쪽에서 혹시 쓸만한 곳 보여요?
몬타 들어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들어갈 때 없으면.
네.
자기장 보고.
이거 만약에 우리 원 안 걸치고 만약에 3번 핑 걸치면 그냥 저기 밀죠?
일단 자기랑 보고.
확인.
네.
근데 저거 밀 때 빠르게 밀어야 돼. 빼고 보니까.
바로바로 붙어서 한 점 돌파하는.
예.
나 이제 드링크 없다.
드링크 제가 좀 드림.
확인. 그 자리에 떨구시면 될 듯.
계속 풀도핑 할 필요 없어.
네. 떨궈놨어요.
감사합니다. 출발 준비.
아, 원 걸치. 그냥 3번 핑 밀어야겠네.
3번 밀자.
네, 밀죠 이거. 이거 그냥 차 다 쓸게요.
네.
폭 조심, 폭 조심해. 2층 나왔다, 베란다.
어?
폭 하나 까볼게.
내가 바깥쪽 보고 있어.
이거 밀어야 돼.
하나.
들어와봐, 들어와봐.
길 건너편에서 쐈고 난.
저 들어왔어.
와봐, 내 쪽까지 와봐.
내가 그쪽까지 붙을게.
이거 옥상에 있다.
옥상 가자, 형님, 가자.
나 집안에 들어갈게.
저 뒤에 있음. 3번 쪽.
폭.
아, 죄송.
와.
하나 더.
돌기절, 돌기절.
이거 한 명 더 있어. 내 쪽 한 명 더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내 쪽 한 명 더.
아, 나. 바깥으로.
까비, 까비.